이게 바로 업장의 비밀입니다. 진짜예요. 뻥 아니고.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굉장히 짧고 굵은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계란국입니다. 계란국. 왼쪽 버전과 오른쪽 버전이 완전히 다른 두 가지. 건더기가 있고 없고 느낌의 차이입니다. 계란찜에 진짜 큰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간. 뭘로 맛을 내느냐? 자, 시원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계란국인 만큼 당연히 계란, 그리고 파송송, 그냥 파송송 이십 그램이면 됩니다. 이십 그램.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이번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찍어드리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저만큼 솔직하게 계란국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계란 두 개 풀어줍니다. 간은 지금 하지 않겠습니다. 이거보다 더 현실적인 계란국은 제 생각엔 없을 거예요. 계란국을 보슬보슬하게 드시고 싶으면은 많이 풀어주시고 약간 건더기가 있는 거 대충 풀으시는 게 좋아요. 흰자랑 노른자랑 막 대충 섞이게. 자, 재료 준비 끝났습니다. 계란국의 핵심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를 한꺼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불을 켜줍니다. 일 인분 기준으로 첫 번째 물 한 컵. 저처럼 성격이 급하시면은 이렇게 아예 처음부터 끓는 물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다진 마늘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입니다. 오 밀리리터 넣어주고 계란 한 개만 넣을게요. 여기서 반만 넣을 거예요. 첫 번째 버전, 그냥 투박한 계란국. 절대 젓지 않습니다. 돌려가면서 뿌려주세요. 그냥 이대로 끓여줍니다. 바글바글바글바글 끓었다. 끓었으면 이제 거품이 확 올라와요. 이렇게 거품이 확 올라온다고. 그러면 그냥 꺼버리시면 됩니다. 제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조금 낮은 데다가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젓지 않았기 때문에 보이는겨 안 보이는겨? 건더기가 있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포슬포슬, 냄새는 뭐 죽이지. 이렇게 건더기가, 굵은 건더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계란국. 이게 첫 번째 버전이고, 난 입자가 더 굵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란을 덜 푸시면 돼요. 두 번째 버전, 물 한 컵 또 다시 넣어줍니다. 불 켜줍니다. 요번엔 마늘도 넣지 않겠습니다. 마늘 안 넣고 물이 끓어올릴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그냥 기다리시고 물을 거품기로 저으세요. 저으면서 계란을 조금씩 따르세요. 조금씩. 많이 풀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계란이 밑에 있는 게 다 풀렸다. 그럼 또 넣고, 다 풀렸다. 그럼 또 넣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당연히 다 저으면은 그냥 끓어버립니다. 그래서 끝난 거예요. 이 상태로 혹시 모르니 한 삼 초간 더 저어줍니다. 이거는 좋은 중국집 있잖아요. 배달 안 하는 집. 계란 수프 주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게맛살 같은 걸 조금 넣고 그래서 전분만 풀면 돼요. 똑같은 분량의 계란을 넣었는데도 얘는 계란 입자가 없어. 완전히 부들부들 정도가 아니고 이건 포슬포슬, 뭐 씹는 느낌도 없는 그런 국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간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대중적이고 가장 맛있는 간. 후추는 안 넣어도 돼요. 저는 후추를 조금 넣겠습니다. 후추는 말 그대로 취향껏 양쪽 다 똑같이. 왼쪽은 마늘 넣고 건더기가 있고 오른쪽은 그게 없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끓여 드시니까 아주 보통의 간. 뭐 실제로 저렇게 업장에서 안 한다 어쩐다 그런 얘기 하실 거면은 뭐 어떻게 하는데 좀 보여주시면 좋겠어요. 나는 진짜로. 저는 계란국에서는 단 한 번도 이걸 이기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자, 마법의 은맥가루 쇠고기 다시다입니다. 일 티스푼 정도. 너무 많이 넣으면은 마법의 가루들은 짜요. 염도가 있기 때문에. 백색 가루 미원이랑 달라요. 간은 기호에 맞춰서 취향껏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끝이야. 진짜로 농담 아니고요.
첫 번째 버전 간을 보겠습니다. 뭐 계란 건더기도 이렇게 충분히 있고 뜨는 맛이 있어. 이거는 진짜 오른쪽 거랑 왼쪽 거랑 호불호 차이? 한 입만. 계란국이 어디 가서 이거보다 더 맛있어? 소금 안 넣어요. 아무것도 안 넣어요. 그냥 다시다. Only 다시다. 요것만 넣으시면 됩니다. 누가 보면 다시다 광고하는 줄 알겠네. 맛의 풍미를 좀 올리려면 파를 좀 넣으시면 됩니다. 파. 오른쪽 거에 미리 파를 넣고 여기에다 무슨 간을 할 거냐? 자, 치킨 스톡으로 간을 해보겠습니다. 치킨 스톡. 떨어져가지고 찾아보는데 국산이 있더라고. 국산도 있어서 먹어봤더니 국산도 좋더라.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면은 국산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 요번에는 좀 간을 세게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입니다. 오 밀리리터. 왜냐면 계란국이니까 당연히 음매보다는 꼬꼬닥이 좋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른쪽 거는 건더기가 안 풀 수가 없어. 얘는 국물만 풀 수가 있거든요. 계란을 안, 안 들어올래 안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냥 고우니까. 저 솔직하게 말해서 이게 더 맛있네요. 계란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꼬꼬닥 가루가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되게 부드러워. 그러니까 맨날 하던 방법으로만 하지 마시고 한 입만 더 먹어볼게. 진짜 맛있어. 왼쪽 거. 둘 다 맛있는데 얘는 뻔하디 뻔한 맛이야. 얘는 좀 어디서 안 먹어본 듯한 맛인데 꼬꼬닥 가루 쓰니까. 자, 결론. 제발 부탁드릴게요. 뭐 천연조리도 좋고 뭐도 좋고 소금도 좋고 간장도 좋고 다 좋아. 알겠습니다. 근데 그런 거는 다른 요리에 다 쓰잖아요. 계란국은 그냥 조미료 푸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진리야. 제가 이렇게 하면 어휴 저 새끼는 무슨 맨날 무슨 마법의 가루 이거 다시다만 넣고 요리 끝내고 영상을 날로 먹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업장의 비밀입니다. 진짜예요. 뻥 아니고. 웬만하면 다 공감하실 거라 믿고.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내 거 물건 좀 사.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